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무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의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고난 받으시고 모든 불의와 죄를 깨끗하게 씻겨주신 주님의 그 은혜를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어두움이 빛을 이기지 못하는 것처럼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이 무거운 어둠을 뚫고 주께 돌아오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기댈 곳 없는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주께 드리오니 홀로 서 있는 가난한 우리의 심령을 어루만지시고 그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불의와 거짓, 욕망과 교만을 주님의 정의로 바로 세우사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는 성령의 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삶을 바라보는 가치관이 십자가의 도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가는 모든 길이 하늘의 소망을 품고 주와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친 풍파 속에서 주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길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시며 생명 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권능과 영광이 가득 찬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영광의 날이 선포하게 하시고 오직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길을 깊이 묵상하는 사순절 절기를 보내는 우리에게 주님이 주셨던 그 사랑을 다시 깨달을 수 있는 지혜와 겸손한 믿음을 주셔서 주님의 그 뜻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는 매일의 삶이 주님이 보시기에 기쁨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하시면 쉽기에, 주님이 하시면 되기에 우리는 다시 주님의 품에서 기도하며 안식을 얻습니다. 선한 능력으로 교회와 가정, 일터와 삶의 예배를 채워주사 모든 것이 주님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성도가 서로 연합하여 모인 이 자리가 하늘의 소망과 기쁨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